일단은 뭐 원론적인 얘기를 먼저 해드릴게요. 자, 올라간 길보다 내려오는 길이 조금 더 예각으로 조금 더 가파르게 떨어지는 것을 lagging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조금 어, 손목을 꺾어놓은 각도가 조금 더 접히거나 좀 늦게 풀려지는 그런 뜻을 얘기하는데요. 아, 사실 선수들도 이렇게 하는 선수들, 여자 선수들 중에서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몇몇 선수들만 클럽을 남자 프로들처럼 손목의 힘도 좀 좋아야 하고요. 큰 근육과 작은 근육이 연결되어 있는 연결고리도 조금 견고해야 이 레깅 동작이 잘 끌고 내려오고 늦게 풀어낼 수가 있는데요. 이때 필수 조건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하지만 오늘 제가 지금 보고 있는 도경님의 기준으로 두 가지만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근데 저는 그 전에 또 짚어보고 싶은 게 레깅에 대해서 저희가 알았잖아요. 레깅을 통하면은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오, 되게 퀄리티 좋은 질문이에요.
네.
lagging이라는 동작, 즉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몸이 회전하면서 클럽이 이쪽으로 올라갔지만 이쪽으로 내려오는, 약간 크게 차이 나면 주먹 하나 정도가 차이 날 거고요. 거의 흡사하거나 몇 센치 정도 더 안쪽으로 클럽이 오는 거죠. 이 동그라미 정면으로, 정면에서 봤을 때 동그라미 스윙에 동그라미 하나가 살짝 측면으로 이렇게 겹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lagging을 하게 되면 일단 갖고 있는 로프트가, 클럽의 로프트가 정 로프트나 그 이상으로 강하게 닫아지면서 맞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 클럽의 진입이 지금 이게 미들 아이언이거든요. 팔 번 아이언 기준으로 했을 때 진입이 조금 더 올라간 길은 이쪽이었으나 내려올 때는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공의 탄도나 거리 등등 조금 더 유리하게 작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과 클럽이 맞는 이 접지, 접지 시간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이 접지 시간에 이게 쪽쪽 붙어서 맞는 소리 나잖아요.
네.
왜 이렇게 사람들이 어, 공이 안 맞은 것 같아요. 뭐 공이 눌려 맞은 것 같아요. 라는 느낌을 또 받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음, 그럼 레깅을 잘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첫 번째, 자, 이게 작용 반작용의 원리로 골프 스윙은 대부분 이루어지다 보니 제가 만약에 여기 A를 그리면 A가 나올 가능성이 크고요. 여기 B를 그리면 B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커요. 그래서 백스윙을 지금 하실 때 takeaway 구간이 굉장히 길고 아직 이 손이 허리쯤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헤드를 들어올리는 동작이 굉장히 늦으셨거든요. 그래서 얼리 코킹이라고 조금 일찍 헤드를 꺾어 올리는 동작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스윙을 하실 때 왼손이 오른발에 닿는 시점, 플레이어 입장에서 이렇게 광각으로 이 공 근처를 바라봤을 때 발끝도 보이거든요. 준비 자세를 한 다음에 takeaway를 했을 때 오른발에 닿는 시점에 이미 헤드는 들어 올라가 있는, 지금 제 손 동작 보이시나요?
지금 제가 그립을 들어 올린 게 아니죠?
네.
그립은 가만히 있고요. 그립 끝은 원점에 가만히, 그립 끝은 여기 있고요. 헤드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이것을 얼리 코킹이라고 합니다. 자, 제가 방금 작용 반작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코킹을 미리, 미리 꺾어 놓으면 늦게 내려놓으면서 클럽을 조금 더 빠르게 회전시킬 수가 있게 돼요. 근데 대부분의 많은 골퍼분들께서는 이 코킹을 하면 안 되거나 코킹을 하는 것도 되게 부담스러워 하세요. 왜냐면 헤드를 들어 올리면 가파라지지 않을까? 혹은 손만 한 건 아닐까라는 의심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사실 이 회초리 맞는 거랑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일찍 꺾어주셔야 늦게 길게 내려놓을 수 있는 레깅 동작에 어떻게 보면 아주 중요한 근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 헤드를 들어 올리는 시점, 이 헤드를 들어 올리기 위해서는 손에 힘이 빠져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붙, 이렇게 붙들고는 이 클럽을 들어 올리지 못하고요. 힘을 빼야지 클럽을 편하게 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도경 씨께서 하실 때 이 헤드 들어 올리는 동작을 조금 더 오른손에 힘을 빼고 올려주셔야 올라, 올라가는 궤도도 좋아지지만 몸의 회전이나 여러 가지 공간 같은 것도 같이 확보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이 레깅을 할 때 첫 번째 필수 요건은 얼리 콕이다. 얼리 콕을 하게 되면 늦게, 네, 늦게 혹은 길게 클럽을 내려놓을 수 있다라는 점을 좀 유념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그럼 얼리 콕을 하기 위해서는 좀 어떻게 되는지 직접 도경님이 오셔서 스윙을 보여주시면서 진행해 볼까요?
네. 네. 자, 공은 치지 않을 거고 연습 스윙을 저랑 몇 번 같이 해보실 건데요. 자, takeaway라고 첫 구간 아시죠?
네.
예, 여기까지 한번 와보실까요? 네, 맞죠? 이때 사실은 이 오른손의 힘이 많이 빠져 있어야 돼요. 이 그립은 가만히 있고요. 그립의 위치는 가만히 있고요. 자, 백스윙 와보세요. 이런 느낌이 드셔야 돼요. 힘 빼세요. 왼손 힘 주세요. 왼손만 힘 주세요. 잘하셨어요. 오른손은 자연스럽게 접어져야 될 역할이 있기 때문에 힘을 주는 것보다는 측면으로 이렇게 깔딱 깔딱, 그렇죠. 이렇게 꺾어지는 느낌. 그래서 중계방송을 보시면 요즘 선수들 아직도 하고 있는 거 많이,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준비 자세 할 때 웩을 한번 이렇게 하고 하고 치는 선수들 굉장히 많거든요.
네.
뭐 이제 웩을 할 때 긴장을 푸는 목적도 있지만 사실은 내가 앞으로 공을 맞추게 될 이 임팩트 전후 에센셜 구간을 어떤 느낌으로 내가 채를 내려놓을 것인지도 가늠하는 목적으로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손목을 풀어, 예, 풀어, 뭐, 그리고 한 번씩 이렇게 왔다 갔다 흔들어 보는 이런 동작이 긴장 완화나 힘도 뺄 수 있지만 이 올라가는 길을 좀 더 매끄럽게 레깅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길도 됩니다. 이해되셨죠?
네네.
예, 단 이제 너무 빠르게 할 필요는 없고 제가 일부러 좀 빠르게 흔들었지만 예, 차분하게 이렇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때 힘이 필요 없어요.
네.
예, 이게 첫 번째고요. 자, 그렇다면 잡아보세요. 그리고 와보세요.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지금 손, 왼손 이렇게 좀 de-loft라고 해서 헤드가 엎어지면 약간 각도가 닫아지는데 이 손이 자, 이 손이 이렇게 되시는 게 아니라 자, 손 자, 이렇게 되시면 좋습니다. 여기가 편편해야 되는데 아까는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페이스가 어떻게 돼 있죠?
더 엎어져 있
덮여 있죠.
네.
그래서 여기 막혀 있고 덮여 있죠. 그래서 자, 이 삼각형이 측면으로 오면서 이렇게 접힙니다. 이해되셨죠? 그럼 페이스 앵글이 지금 정, 똑바로 되어 있는 거예요.
네.
아까는 조금 덮여 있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 마저 올라가 볼까요? 잘하셨어요. 처음에 이 올바른 구역 혹은 lagging할 수 있는 얼리 코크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백스윙에서 손이 뒤로 빠지는 것보단 좀 더 몸 앞쪽에 가슴 앞에 손이 위치할 수 있도록 좀 도와줄 수가 있거든요. 이해되셨죠?
네.
그때 중심은 제가 엉덩이를 살짝 밀 건데 여기가 제자리세요. 여기가 제자리가 아니라 여기가 제자리세요. 그리고 정면에서 잠깐 하나 봐주시면 지금 제자리 회전이 여기, 여기지만 다운스윙 할 때는 여기서 내려갈 거예요. 지금 차이점 보이시나요? 여기와 여기. 그래서 올라갈 때 일로 올라가지만 내려갈 때 일로 내려가는 게 lagging입니다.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중심입니다. 일로 백스윙, 여기가 제자리였잖아요. 백스윙 할 때 오른쪽 발 안쪽에 지금 중심이 있으세요. 자, 그러면 다운스윙 할 때는 중심만, 손 가만히 계세요. 중심만 왼쪽 밀어보세요. 그럼 손의 위치가 원점 원래 있던 위치보다 조금 더 예각으로 안쪽으로 들어갔네요. 이, 그 상태에서 다운스윙이 이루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가파르게 떨어지는 lagging 동작이 이루어져서 나중에 공을 빵 맞출 수 있는 동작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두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죠. 시작하실 때는 얼리 코크라고 하는 이 힘을 빼고 올릴 수 있는, 천천히 올릴 수 있는 요, 요 동작이 필요하시고요. 두 번째는 내려올 때 손의 힘으로 치는 것보다는 손은 가만히 있고 몸 한번 가보세요. 그렇죠. 다시 한번 와보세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손을 꽝 떨구시는 그 두 가지가 먼저 네. 하셔야 될 과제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사실 한 번에 두 가지 하기 힘들어요. 일단은 하프 스윙으로 이 헤드 들어 올리는 것만 먼저 한 두 개만 쳐볼게요.
네.
하프 스윙만 요 해, 오른손 힘 빼고 들어 올리는 걸 두 개 먼저만 쳐볼게요.
뭔가 양팔을 너무 펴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강하신 것 같아요.
음. 오른손 힘 안 주셔도 돼요.
힘이 좀 많이 들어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스톱, 스톱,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음.
지금 그 내려, 내려, 내려놔 보세요. 지금 자, 이 코킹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케이스 중 하나인데요. 준비 자세 할 때 저 손 보세요. 이 왼손이 들려 있어요. 한마디로 팔이 지면을 향해 지-, 수직으로 눌러져 있는 것이 아니라 들려 있는 거거든요. 들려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채가 뒤로 빠져요. 이거 잘못하면 생크납니다. 그래서 자, 잠깐 저 이쪽에서 잠깐만 보세요. 한 가지만 더 이제 추가적으로 짚어드리면 좀 더 유리하게 코킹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들면 팔하고 샤프트하고 그냥 사선이에요. 대각사선, 그냥 사선이죠. 그냥 사선이죠. 근데 그것이 아니라 팔을 지면을 향해 늘어뜨리셔야 돼요. 좀 눌러주셔야 돼요. 누르게 되면 팔은 수직이지만 채를 잡고 있으니까 각도가 생겨요. 각도. 팔은 수직, 클럽, 뭐 드라이버는 좀 심한 각도가 생길 거고 퍼팅이나 뭐 짧은 클럽도 좀 작게 생길 건데요. 팔을 늘어뜨리고 손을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올려놓는 것이 아니라 늘어뜨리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손목이 미리 조금 꺾여 있어요. 그죠? 미리 꺾여 있죠? 이것이 아니라 이렇게 꺾여 있어야만 들어 올리기가 좋은데 손을 이렇게 들고 있으면 어떻게 되죠?
음.
채가 뒤로 돌죠? 따라서 한 가지 추가사항, 손을 드는 것이 아니라 좀 눌러주시는 느낌, 뭔가 하중과 여러 가지의 힘들이 밑으로 향해서 눌러주는 느낌이 각도가 필요합니다. 이건 각도가 없어요. 사선이에요. 각도가, 팔과 클럽 샤프트가 각도가 있어야 들어 올릴 수가 있어요. 보시죠. 이게 아니라 하, 숨 쉬면서 조금 누를게요. 그죠? 무릎은 살짝 굽히시고요. 됐어요. 이렇게 각도가 지금처럼 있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는 들어 올리기가 훨씬 편하기 때문에 하프 스윙으로 먼저 두 개만 한번 실험을 해서 가파르게 한번 들고, 잘했어요. 한 개만 더 해볼게요. 이해되셨죠?
네.
네, 손을 왼손목을 들어 올리는 것이 아니라 누른 느낌에서 헤드를 들어볼게요. 너무 잘했어요. 한 개만 더요. 너무 좋아요.
음, 좋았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사실 어드레스 부탁드리고 공은 치지 않겠습니다만 이제 한 가지만 더 이제 다른 시청자분들, 다른 케이스의 시청자분들께서도 참고하실 만한 거 한 가지 말씀드릴 텐데요. 지금 제가 여기 엉덩이에다 채를 하나 이렇게 대놨어요. 일부러 대놨어요. 샤프트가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네.
네.
근데 이제 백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 한번 해보세요. 여기에 떨어져 계셔야 돼요. 이 골반에서, 골, 이 벨트에서, 골반에서 공간이 좀 떨어져 있어야 이제 정확하게 제자리 회전을 한 것인데, 지금 도경님도 약간씩 여기 밀면서 높아지는 이 역피봇 끼가 있으시거든요. 역피봇 기미가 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조금 안 닿도록 저한테 떨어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회전을 해 주셔야 사실은 제자리 회전이세요.
음.
그렇게 되면 중심 이동을 하는 게 더 수월하기 때문에, 자, 한번 해보세요. 제가 밀진 않을게요. 해보세요. 이렇게 되셔야 돼요. 이게 제자리세요.
어.
엉덩이 실룩한 느낌이 좀 들지 않으세요?
네.
그죠? 그래서 많은 장타들과 그 레깅을 잘하는 선수들의 공통점 중 하나가 이 오른쪽 골반이 원점이랑 떨어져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공간이 있으면 중심 이동하기가 훨씬 수월해져요. 근데 만약에 기존 하셨던 여기 닿는 이렇게 골반이 닿아서 얘를 밀고 이 쓰러져 있던 샤프트가 이렇게 직립이 돼서 이렇게 되면 다시 왼쪽으로 가야 될 값이 커져요.
좀 부담스럽겠죠. 그래서 그렇죠.
축 자체가 이동을 하게 되죠, 그러면?
축이 제자리에 회전한다는 것이 사실은 이 엉덩이가 제자리 뒤로 빠지는 그런 느낌이 드셔야 파워가 조금 더 잘 모이기 때문에 이 동작도 이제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같이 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지금 가장 시급한 것은 어떻게 보면 오른쪽, 오른쪽 이 올라가는 이 힘을 빼고 올리는 동작을 위해서 좀 손을 늘어뜨려 주시는 것과 왼쪽으로 가는 것, 이 두 가지가 큰 이슈가 되실 것 같아요.
네네.
훨씬 뭔가 편해 보여요.
네. 맞아요.
어깨 텐션이 빠졌어요.
어.
어, 좋습니다.
확실히 어색하게.
어색하세요?
어색하긴 하세요?
네.
보기에는 그렇게 많은 변화가 없는데 본인은 굉장히 많이 몸이 변화가 느껴지시나 봐요.
네.
어떤 부분이 가장 크게 느껴지세요?
편하게 이렇게 돌렸던 거를 이렇게 하니까 뭐 스윙은 간결해진 것 같고요. 근데 확실히 돌렸던 걸 많이 줄이려니까 스윙을 다 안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음.
아,
조금은 어색한 느낌.
정확하세요. 왜냐면 저는 이십오 년째 골프를 하고 있는데 백스윙을 하면 오른쪽 다리가 뻑뻑하고 아직도 몸이 뻑뻑해요. 그게 제대로 이제 몸이 트위스트, 이제 코일링 꼬인 거거든요. 그런데 편하다, 백스윙 할 때 뭔가 크고 동작이 편하다. 그러면 사실은 코일링 값은 그렇게 크지 않은 거고 축이 흔들렸을 가능성이 매우 커요.
어떻게 보면 도경님은 팔만 불편했고 하체는 별로 안 불편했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안 불편하셨던 거죠. 네.
근데 지금은 하체가 불편하고 팔은 편해졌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스윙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그래서 헤드를 들었다 내리는 동작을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제자리에서 들었다 내려놓으면 원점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타점이나 레깅 두 가지 면에서 좋은 작용을 할 겁니다.
음. 네, 레깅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지금 스윙 변화를 보셨잖아요. 이 프로님은 보시기에 좀 어떠세요?
일단 확실히 처음에 하셨던 것보다는 좀 풀리는 게 조금 덜해지시긴 했는데 그냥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 이 욕심에 <laughs> 왼쪽 그 몸의 회전이 백스윙 때 조금만 더 해주시고 이 공간이 조금만 더 확보가 된다 그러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나중에 영상을 보시면 아, 내 어깨가 오른쪽까지 와 있지 않고 계속 제자리에서 그냥 있구나라는 걸 아마 영상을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도경님 지금 굉장히 많이 혼란스러우시기도 하고 변화도 뭔가 느낀 것 같기도 하고 한숨도 내쉬고 여러 가지 모습을 봤어요. 오늘 좀 어떠셨어요?
처음에는 그 스윙이 제가 나름대로는 간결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뭐 배우다 보니까 쓸데없는 동작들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음.
지금 배우고 나서 보니까 아, 내가 잘못된 동작들을 지금 하고 있었구나를 지금 느꼈고, 오히려 스윙이 좀 간결해, 더 짧아지면서 간결해지니까 스윙이 더 쉬워졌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은 저 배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네, 확실하게 좀 배우신 것 같아요. 이제 연습해서 몸으로 익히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